지난번에 이런 그림들 올렸었잖아요. 그쵸? 이 저가 각성한 것도 그렸습니다. 이게 제가 각성한 건데 glitch 걸려서 제가 각성한 건데 다리랑 팔이 잘려져 있고요. 팔은 좀 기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엄마의 가면 글리치 각성이고요. 지금 너무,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. 지금 모자이크 해놓고요. 이 팔은 지금 glitch 들어있고 입은 아주 큽니다. 근데 이건 좀 약간 좀 징그러운데 다리도 잘리고 팔도 잘리고 여기도 원래 다리가 잘리고 더 무서운데 여기가 좀 더 무섭죠. 피부 빼고요. 지금 피 흘린 거죠. 그리고 검은 들었어요. 이 검이 없는데 어디서 들어 주웠을지 모르죠. 그 피나한테 빌려받은 거예요. 근데 이건 반사하려고 하다가 지금 실수로 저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원래 보면 여기 이렇게 돼 있죠. 이게 약간 glitch가 목이 빠졌을 때 이렇게 약간 glitch가 잡아주는 느낌으로 했고요. 이거는 좀 몸이 커졌고 입은 그냥 생으로 커졌어요. 그리고 여기는 그냥 팔이 잘리고요. 위에서 피가 올라요. 여기 그러면 여기 사람이 이렇게 죽어있는 거랑 피 있고 여기에도 사람이 죽은 거랑 여기는 피 그리고 여기는 너무 심하게 피가 있는데 삑! 저희가 정말 잔인한 것들을 약간 그려서 죄송합니다. 이제 녹화 종료하고 이제 씻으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안녕!